반감기는 모원소의 양이 얼마로? 절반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 이거를 반감기라고 하는데 이 반감기 자체가 어떻게 돼요? 일정합니다. 즉, 그러니까 일에서 이분의 일이 되는데 걸리는 시간하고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이 되는데 걸리는 시간, 다시 사분의 일에서 팔분의 일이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어떻다? 늘 일정하다라는 거예요. 즉, 같아요. 즉, 방사성 동위 원소가 붕괴해서 처음 양의 일, 이분의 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이 바로 반감기고, 이 반감기는요, 외부 환경의 영향을 받지가 않기 때문에 암석이 생성된 다음에 지각 변동을 받았더라도 반감기는 일정을 하니까 정확하게 절대 연령을 측정을 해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 원소가 모원소의 양이 백에서 오십이 되는데 얼마 걸렸어요? 일억 년 걸렸죠. 그러면은 오십에서 이십오가 되는데도 걸리는 시간이 얼마예요? 일억 년. 그죠? 그 다음에 다시 이십오에서 십이 점 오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도 일억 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아있는 모원소의 양이 절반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은 어떻다? 계속 일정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반감기가 일정을 한 걸로 봐서 이렇게 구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모원소의 대 자원소의 양을 비교를 했었을 때 모원소 대 자원소의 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얘가 예를 들어서 일 대 칠이에요. 그러면 전체 양에서 모원소가 차지하고 있는 비용이 얼마가 돼요? 팔분의 일이죠. 그쵸? 얘를 이분의 일에 n승 형태로 나타내 주면은 결국에는 이게 n이 뭐가 되는 겁니까? 바로 반감기의 횟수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감기 횟수가 몇 회가 되는 거야? 삼 회. 그죠? 여기다가 반감기를 곱해주면은 뭐가 나옵니까? 절대 연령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쵸?